여러분 안녕하세요, 애비랜드티비입니다. 제가 어제 유튜브를 보다가 아, 친한 유튜버분 영상을 보는데 아주 재밌는 영상을 봤어요. 로이더도 따라하기 힘든 맨몸 운동이다. 그래서 어떤 운동인가 해서 뭐 머슬업이나 뭐 이런 건 줄 알았는데 보니까 푸시업이더라고요. 음, 영상 보니까 별로 안 어려워 보여요. 근데 굉장히 어렵다고 하더라고요. 한 팔 푸시업이 아니라 한 팔과 한 다리를 들고 한 팔 한 다리만을 이용해서 푸시업을 하는 건데 준비 운동도 하지 않았습니다. 지금 출근해서 얼굴도 퉁퉁 부어서 자다 일어나서 하는 건데 그래도 한 열 개 정도 할 수 있지 않을까. 어, 참고로 도전을 안 해봤어요. 지금 첫 도전입니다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면은 그러면 로이더 아닌가요? <laughs> 시작. 네. 아, 열 개를 해봤습니다. One hand, one leg 푸시업 열 개를 해봤는데 어, 생각보다 힘드네요. 한 그래도 한 이십 개 정도 할 줄 알았어요. 한팔 푸시업을 좀 잘하니까 이십 개 정도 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어렵습니다. 어떻게 저 그러면 내추럴 인증된 건가요?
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좋아요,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.
아이.